네, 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 융합부 창의 소프트웨어 만화 애니메이션 기출문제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지고 계신 그 문제를 보시면요. 문제가 뭐냐면은, 자, 이런 뭐 인구 증가 및 화석 연료 사용 증가로 인해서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온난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이를 대체하기 위한 다양한 형태의 친환경 에너지가 대두되고 있다. 지하의 고온암석이 지하수를 데우는 원리를 기반으로 한 지열에너지, 파도의 힘을 이용한 파력에너지, 바람의 힘을 이용한 풍력에너지, 그리고 태양빛을 이용한 태양에너지 등이 있다. 이러한 친환경 에너지를 응용할 수 있는 미래의 다양한 분야 또는 상황을 자유롭게 브레인스토밍하고 이를 표현하는 또는 설명하시오. 자, 어떻게 보면 이게 아주 평범한 그냥 논술 문제예요. 근데 다른 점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가 만화 애니메이션 학과이기 때문에, 자, 이런 아이디어 및 스토리를 글, 그림, 도형, 기호 등으로 표현하는 게 좀 다른 점이에요. 어쨌든 글, 그림, 도형 이런 걸 표현하기 전에, 자, 이거를 이제 논리적으로 서술할 수 있어야 돼요. 약간의 지구과학적 지식만 있으면 누구나 설명할 수 있어요. 자, 뭐냐면은, 자, 지구가 이제 온난화로 인해서 친환경 에너지가 이제 대체 자원으로, 대체 기술로 대두되고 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능력을 평가하는 거고, 또 하나 뭐예요? 이러한 브레인스토밍을 바탕으로 해서 아이디어를 논리적으로 창의적으로 편리하고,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응용하는지 상상력을 평가하는 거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거는 그냥 팩트에 기반해서 창의적으로 이렇게 써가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답을 쓴다 그러면은 구체적인 이제 예시를 해야 돼요. 주택에서는 어떻게 하냐? 뭐예요? 건물의 지열을 이용해서 온수를 공급한다든지, 또 건물 꼭대기에는 태양판을 이용해서 전기를 사용한다든지, 그죠? 이렇게 되면은 적은 비용으로 어떤 고효율을 일으킬 수 있는 친환경 주거 형태의 건물을 지을 수가 있어요. 물론 무공해죠. 그래서 이러한 주택 첨단 기술을 설계할 수가 있습니다. 교통 분야에 있어서는, 자, 어떻게 한다? 우리가 이제 고속철에서 한 발 더 나가서 더 뭐예요? 한반도를 관통하고 유럽까지 이렇게 연계할 수 있는 고속철 철로를 달릴 수 있는 풍력 및 달릴 수 있도록 에너지를 풍력 및 태양광 에너지를 이용해서 앞으로 미래 고속철을 개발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과학과 예술의 융합 기술을 활용해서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우리가 이제 생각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어진 태양, 파력, 풍력, 지열 에너지 모든 친환경 에너지가 동원돼 갖고 우리가 스마트팜을 운영해서 뭐예요? 예, 무공해 농작물을 생산해서 지구의 어떤 식량난을 해결할 수 있다. 이런 등등 우리가 주어진 제시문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학과에서는 약간의 어떤 과학적 지식을 이용하되 약간 4차 혁명 시대에 필요한 어떤 이런 기술들을 연관시켜서 이렇게 서술해 나가면은 큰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 분야도 소프트웨어 학과 중에 하나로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것 같아요.